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챕터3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새로운 챕터를 시작한 날이에요 그래서 네 스포츠 우리 챕터2는 뭐였죠? 기억나요? 챕터2는 뭐였죠? 시장 마켓, 응, 마켓. 그리고 챕터3는 스포츠예요 Do you like sports? 예, 써이도. 응, 스포츠 좋아해. 요 선생님도 스포츠 좋아하는데 특히 선생님은 테이블 테니스, 탁구를 좋아한답니다. 어떤 스포츠 좋아하죠? 어, run. 아니, 아, swim. 어, swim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요. 자, 우리 Pick Idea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laughs> What s p o r t Sports. Do you play, play with, with Your, Your friends. friends. 아, 어떤 스포츠를 친구랑 같이 하나요? 어떤 친구, 스포츠를 같이 해요? 우리 빙고무치님은? 개주. 개주. 맞아요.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자, I play. 어, p l a y 라 하면 되는구나. play, running 할게요. I play running. running 여기 있어요. running. 그 다음에, with my friend s 라고 쓰면 되는데, 이번에는 6월이 아니라, with my friends 라고 써야겠죠. 나의 친구들과 개주를 합니다. 자 스포츠에 관련된 얘기야. 왠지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아니요. 공부는 다 재미없다. <laughs> 자 나인 가볼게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제목. 스포츠. 스포츠. 이거 뭐까어 맞아요. 볼스. 우리 볼한적 없었었던 것 같긴 한데 있어요. 볼이 뭐예요? 응? 좀 보기가 그렇다 그죠? 가리세요. <laughs> 자 그래서 볼은 공이란 뜻이에요. 어 우리 네모 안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볼까요? 네모, 시작. 네모, 네모. How, How many, many balls, balls are, are there. there? 네. How many는 무슨 뜻이냐면. 얼마 있는? 오, 보죠, 보죠. 얼마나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자, 얼마나 많은 공이 있어요? How many balls are there? One, two, three, four. Four balls. 오케이. Okay. 자, 그러면 다음을 해봐요. 선생님도 그런 거 보는 거 힘들어해서 아니, 이렇게 하세요. 어때요? 좋아요. Yeah. 좋죠? 약간 농구공이 너무 자세하게 나와있어서 보기가 힘든 거좀 있는 거 같아요. 그걸 가리세요. Chapter 3. Sports Lesson 9. Sports Balls. Sports, sports. Balls. Keywords <coughs> Listen, Say, and Trace. 1. Stitch. Stitch. 2. Baseball. Baseball. 3. Line. Line. 4. Basketball. Basketball. 5. Hole. 하, 배리네, 제남와 우리 적으면서 한번 발음 만들어 볼까요? 어떻게 읽었죠? 스티치. 스티치. 그렇 스티치. 자, 스티치는 어 이렇게 꿰맸을 때 나중에 자국 남는 거 있죠? 그거를 바늘땀이라고 하거든요. 네, 바. 늘 땀. 그 공에 보면 바늘, 땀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다음 넘버 2 어떻게 읽을까요? 보스 볼? 어, 비슷했어요. 베이스. 아이스트. 베이스. 베이스 볼. 볼. 혹시 야구가 어떤 운동인지 알죠? 야구에 한 바퀴 이제 쳐서 한 바퀴 돌아오면 1점 내는 거잖아요. 돌아왔을 때맨 처음에 있는 뭘 밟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생긴 거. 그게 베이스예요. 그래서 베이스볼 어쨌든 어떤 거예요? 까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1루, 여기가 2루, 여기가 3루. 그럼 다시 돌아오면 1점이잖아요. 여기에 뭐 밟는 거 하얀 거 땅에 그런 게 있거든요. 그게 베이스예요. 그래서 야구가 베이스볼이에요. 자, 어쨌든 베이스볼. 여기서는 야구공. 자, 넘버 3 어떻게 읽을까요? 라인. 어, 맞아. 라인. 라인은 <laughs> 선 맞아요. 선. 온단 어느 단어 좀 쉬운데? 아니에요. 어저. 어려워. 아, 이거랑 이거랑. 아하. 넘버 4는 자, 배. 배. 키킹. BASKETBALL. BASKETBALL. 빵. 빵볼. 그 배스켓이 무슨 뜻이냐면 빵. 바구니. 빵은 브레드. 그래서 바구니에 꼭 넣어야 되는 스포츠가 있거든요. 농구. 맞아요. 대래서에 스켓볼은 농구 공. 바구니가 맞네. 어, 배스켓이 바구니가 맞아요. 거기 그거 있잖아요. 네. 그 너무 이렇게잘하데 어, 밑에가 뚫려 있잖아요. 맞아요. 아 배스킷. 그러니까 바구니라고 좀 그렇겠네. 근데 그걸 배스킷이라고 한답니다. 그다음 넘버 파이브 홀. 홀 구멍. 네 구멍. 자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글씨 한세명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Which, which key, key words? words. Can, Can you, you find, find in the picture, in the picture? Above. above? Circle them, them. them. 어, them. them. 자그 어떤 키워드 지금 키워드 다섯 개 있잖아요 Stitch, Baseball, Line, Basketball, Hole 어떤 게 위에 어, 사진에 있어요 동그라미 해보세요 아, 그럼 이것도 봐야 되잖아 또 아, 하지 마세요 <laughs> <응. 웃음> 동그라미 어? 바늘땅 요거 네 스위치 여기 있고 그쵸? 그렇죠? 농구공 선. 있고 선 어허. 선도 있어요 야구공 있고 네 선도 있고요 선 많은 거 같고요 네 한번 갑시다 오 드디어 오늘은 근데 좀 문장이 짧은 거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 길이가 짧은 거 같아요 13개 인데요? Like it. Sports balls. Sports balls. This is part of a ball. This is part of a bar. Guess what it is? Guess what it is? I can see red stitches. I can see red stitches stitches it's a baseball it's a baseball that's right that's right guess what it is guess what it is i can see black lines i can see black lines it's a basketball it's a basketball that's right that's right. Guess what it is. Guess what it is. I can see three holes. I can see three holes. But I don't know. But I don't know. It's a bowling ball. It's a bowling ball. 좋아요. 저 제목은 어떻게 한다고요? balls. 자 제목 한번 적어볼까요? 스포츠 공, 응. 공, 들 할까요? 공 델. 오늘 여러 가지 공들이 나오니까요. 자, l i s t e n after me, this, this is is part part of of a, a ball. ball. 시작. This is part of a ball. ball. 자 오늘 선생님이 어, 괜찮아요. 어, 오늘 선생님이 오브라는 거할 건데 이 친구도 오브를 처음 봤을 거예요. 이거 선생님이 먼저 써볼게요. 자 오브라는 걸 쓰면은 어디 써볼까요? 여기 써볼까요? 어디요? 아, 이렇게 쓸게요. A A 오브 B A of B. Of 아니에요? 아, Of는 F가 두개 있는 걸 Of라고 하고요. o v e 하나 있는 건 o v e 예요 의쌍이 돼요. 자, A of B 하면 무슨 뜻이냐면 Of가 의란 뜻이거든요. 뭐뭐 의. 근데 A의 B가 아니라 B의 A예요. 써보세요. B의 A. 네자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아 해석해볼게요. 디스는 뭐였죠? 이것은, 이것은. 봐요. 자 이것은 이즈는 무슨 뜻이죠? 이다. 이다. 그래서 뭐다? Part of a ball. Part는 부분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부분의 공이다일까요? 아니면 볼의 음, 부분. 그렇지. 그래서 써볼게요. 공의 부분이다. 공의 부분이다. 자, 그다음 읽을게요. 시작. Guess. Guess what? What it it is? e s Guess, Guess what it is. is. 네, Guess는 맞춰보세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what it is는 그것이, 무엇인지. 어, 무엇인지. 써볼까요? 그것이 무엇인지 맞춰봐. 자, 맞춰봐. 네, 맛 밑에 지읒이에요 자, 다음 읽을게요. I I can can see see red red stitches stitches. 연결해서 시작. I, I can, can see red stitches. 나는 어 can 무슨 뜻이었죠? Can 할수 있다. 그죠? 맞아요. 그럼 I can 쓰니까 나는 볼수 있다. See는 보는 거예요. 레드는 빨간이고, 스티치는 뭐였지? 아까 바늘땀. 나는 빨간 바늘땀을 볼수 있다. 자, 그 다음. It's a, a baseball. Baseball. 네. It's, It's a baseball. It's a baseball. It's a i t s a baseball. i t 뭐죠? 그 a 어. 그것은. 자, It's i t i s 를줄인거거든요 그것은 baseball. 야구공 이다. 이첫 번째 그림을 얘기하는 거죠. 솔직히 이건 누가 봐도 야구공 아닌가요? 아니 좀 어렵나? 놀아봐도 약한건가? 그렇죠. 이런 거 이거 <laughs> 조금 무섭다. 그렇죠, 약간 조금 무섭게 생기해서 너무 가까이서 찍었어. 그다음 읽을게요. That's That's right. t right. 시작. That's, That's right. right. 맞아. 맞아 할때 지으시예요 밑에. 네, 그다음 또 guess. Guess. What it is. What it is. 연결하면 guess, guess what it is. 또 똑같죠. 그 것이 무엇인지 맞춰봐. 자, 그 다음. I, I can, can see, see black, black lines. lines. 연결해서. I can see black lines. 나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나는 까만색 그렇죠 까만색 라을볼수 어. 있어 잘했어 검은색 선어 까만색 선을 볼수 있어 그 다음 it it 어. 어. b 스 s k e t b a 합쳐서 시작. It's, It's a basketball. 그것은 자 배스켓볼 뭐였죠구에 예, 예, 농구공. 응, 농구공이야. Yeah. 오늘 좀 쉽죠? 자 다음. That's right. That's right. 한번 해요 그냥 맞아. 응? 오늘 좀 쉽지 않아요? 아니에요. 평소보다는 쉬운데. 한번 아는 같은데. <laughs> 그다음 한번 해볼게요. 시작. Guess, Guess, what what it is it is. Is. Guess what it is. 응. 그것이 무엇인지 맞춰봐. 무엇인지 맞춰봐면안 돼요? 괜찮아요. 자 다음 I, I can can see three horse 연결해서 시작 I can see three horse 나는 자 이번에 뭘볼수 있을까요? 세 개의 구멍 그렇죠 세 개의 구멍을 구멍 들려도 괜찮은데 그냥 할게요 세 개니까 어차피 구멍 들이겠죠 구멍을 볼수 있다. But, but I, I don't, don't know. know. 시작. But, but I, I don't, don't know. know. 그 I don't know라고 하는 표현은 앞으로 많이 들을 거예요. 아니, don't 아니에요? 어, don't, oh, don't인데 체스 발음을 미국에서는 세게 하지 않아서 그 영국 영어는 좀 세게 하는데 그 그냥 I don't know 이렇게 하면 돼요. I don't know. 아, 자, 그래서 but은 그러나 아니야. 하지만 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혹시 노우가 뭔지 했는데 기억나요? 노우는 일단 K가 소리가 안 나요 모르겠어 오 알겠어 노우는 알겠어고 돈트가 있으니까 모르겠어 나는 모르겠어 하지만 나는 모르겠어 아니, 이제 누가 봐도 알겠는데 <웃음> <웃음> 이게 뭐예요? 볼링볼, 볼링볼 자 읽을게요 It's, It's a, a bowling, ball. bowling ball 연결해서 시작 It's, It's a bowling ball, a bowling ball. 그것은 아 이거 닭가슴살 때어떻해 <laughs> 볼링공이야 오케이 처음부터 해볼게요 스포츠 볼스 스포츠 볼스 part of a ball This is part of a ball. Mm, <laughs> 돼요, Guess what it is? Guess what it is? I can see red stitches. I can see red stitches. S stitches. Stitches. It's a baseball. It's a baseball. That's right. That's right. Guess what it is? Guess what it is? I can see black lines. I can see black lines. It's a basketball. It's a basketball. That's right. That's right. <clears throat> Guess what it is. Guess what it is. I can see three holes. I can see three holes. But I don't know. But I don't know. It's a bowling ball. It's a bowling ball. 네, 좋아요. 단어 해봅시다. 첫 번째 단어는 뭐죠? Stitches. 어, s t i c h s 라고 적어야 되네. CH에서 끝나면 돼요. 여러 개라서 s yes 붙은 거니까 그냥 CH에서 끝나면 돼요. 그 다음에 Baseball. Where is Baseball? 이게 Baseball이구나. 그 다음, 라인. Line. 라인이라고 적을게요. S 빼고. 이까지 적으면 돼요. 그 다음은, 베스켓볼. 마지막, 홀. 홀도 홀. S 빼고, 이까지만 적을게요. 홀. 구멍. 자, 그 다음에, r e a d i n circle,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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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what? 어딨지? What? What? Uh, guess what? It is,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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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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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t What? h a t What? h t What? What? h a t What? h t What? w h h t Let's right. 하나, 둘, 둘. 끝. 어, 2 Oh, 요 아, t 번째는 못 맞췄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는데 문장 하나만 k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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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뭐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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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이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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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a y o 까 수영, 나왔으니까 수영 알았어요. I can run. R U N 너무 간단한 거한거 아니에요? <laughs> R U N U N 점 찍고 네, 나는 달릴 수 있다. 자, 뒤에는 문제 풀고 단어 시험 찍고 어 내일 복습 꼭 하고요. 다음에 볼게요. Bye bye. bye, -bye.